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원생활의 소식을 빠르게 전하는 전원뉴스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요 본주택인데요. 주택의 바로 앞쪽에 제가 서 있는데 이쪽 편으로 해가지고 주차를 할 수 있는 이 공간 주차장이 있습니다. 요렇게 주차장이고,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2차선 도로가 요 바로 밑에 있습니다. 있고, 앞쪽으로는 낮은 산이 이렇게 병풍처럼 쫙 펼쳐져 있고요. 주택 뒤로도 낮은 산이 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그마한 마을에 있는 단지에 있는 그쪽에 형성되어 있는 요 본주택인데요. 본주택 근린생활시설에 2종 근린 시설로 되어 있고 단열이 잘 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바라보이는 이쪽에 토지부터 해가지고 이쪽 본주택의 요 현관문까지 이쪽까지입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들어갈 때 바닥은 이렇게 진입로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 조그마한 또 꽃밭이 있습니다. 조그마한 꽃밭이 되어 있고, 시끄럽지 않고 조용히 살면서 전원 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본 매물, 매물번호 44204. 여러분들 유심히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답사 저희 전원뉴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입로부터 들어가는 입구로 해가지고 우측과 좌측 토지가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본주택의 앞쪽에는 조그마한 화단이 되어 있는데, 앞쪽에는 공작나무, 단풍, 공작 단풍 조그마한 심어 놓으시고요. 장미로 울타리를 원래는 해 놓으셨는데 지금은 장미가 저쪽 끝에 옮겨 놓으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주택의 우측편에는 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해 가지고 이쪽에서 농사를 지으시고 조금 힘드실 땐 좌측편에 쉴 수 있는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텃밭은 오른쪽 편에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약 한 20평 정도 남짓 이렇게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는 또 조그마한 상추라든지 이렇게 쓸 수 있는 여유 텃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난방 연료는 LPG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 주택의 정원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바라보시는 건 여기 아궁이를 해가지고 여기서 땔감으로 삼계탕이나 아니면은 내가 뭐 끓여 가지고 드실 만한 공간 이쪽에 활용되어 있고요. 야외 수전 이쪽에 되어 있고, 또 이쪽에도 들리시는 것처럼 물이 대공지하수 암반 170m까지 들어가 가지고 해 놓으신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컨테이너는 창고입니다. 창고로 쓰면서 이 앞쪽을 새로 이제 이 매입하시는 분은 이쪽에다가 뭐 화원을 꾸미셔도 좋지만 이쪽에 쉴 수 있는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오히려 더 좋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주택에 들어가기 전에 좌측편에 또 바라보이는 쪽이 이쪽에 이제 티테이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 이제 조그마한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는 신발장이 있고요. 정면에 있는 문을 통해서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은 층고는 높지 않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층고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 편에 거실이고 우측편으로 저기 주방이 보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세탁실과 또 욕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또 우측편에 이제 방. 본 주택은요, 방이 총 4개, 이쪽에 1층에 2개, 2층에 2개. 먼저 첫 번째 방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이쪽 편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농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 장롱 같은 거 이쪽에 12자가 나오니까 이쪽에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탁 트인 이쪽 바라보이는 쪽으로 해가지고 길게 뻗어 있는 저 능선 같은 앞 조망권이 나오는 주택의 모습입니다. 여기가 큰 방이고요. 그리고 큰 방에서 이제 바로 앞쪽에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큰 방 옆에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방도 가족이 많은 분들이나 아니면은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이 방을 잘 꾸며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는 아까 보이는 그 창고가 바라보이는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거실인데요. 거실도 좌측과 우측 사이에 이쪽에 아들 공간이 있고, 이쪽에 소파 되어져 있는 이쪽 공간에서 쉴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볼 수 있는 밖에 view 모습입니다. 이쪽에도 화목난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겨울에는 이게 상당히 또 운치가 있죠. 그리고 바라보이는 쪽에 이쪽에 휘센 시스템 에어컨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약간 아일랜드 식탁 스타일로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의자까지 놓여져 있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은 이제 화이트 톤과 그레이 톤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연세 드신 분들이 사실상 이제 전자레인지라든지 이런 거 쓰시기에 상당히 불편한데, 이쪽에는 허리춤까지만 오는 높이에 이게 잘 되어 있네요. 이쪽에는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이쪽은 세탁실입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과 우측에 나무목으로 되어 있는데 히노키를 쓰셨고, 바닥 이 나무도 튼튼하게 디딤이 문제가 없을 정도로 아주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서 조명과 그리고 앞쪽에 바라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잠깐 올라가는 사이에 우측편으로 이렇게 조그만한 공간이 있는데, 이쪽에 사용하시는 게 이제 순간 온수기 요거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개별 형식으로 1층과 2층 따로 이제 쓸 수 있는 공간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2층에도 이렇게 바로 거실로 이어지고요. 이쪽 거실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밖에 이제 조망과 더불어, 물론 이제 1층에서 커피를 마시고 지내시는 것도 좋지만, 바로 2층에 여기 마련되어 있는 이 이중창으로 통해서 앞쪽에 테라스를 통해서 또 이쪽에 있는 view를 바라보면서 운치 있게 또 커피 한 잔을 마시면 상당히 여유롭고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들어온 쪽에 이쪽 문으로, 보통 2층은 그냥 개방을 해 놓는데 이게 2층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열고 다시 이제 이쪽 여는 데서 다시 제가 이제 올라왔던 데고 열고 닫고를 할 수 있어서 약간의 그 가족분들이라도 서로의 그 프라이버시를 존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2층도 마찬가지로 욕실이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이쪽에서가 2층에서 바라볼 수 있는 방, 2층에서 바라볼 수 있는 이쪽 창으로 통해서 view입니다. 저 앞쪽에 바로 천입니다. 가까이에 천이 있고 자연과 더불어 아이들과 살아도 되고 아니면 신혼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2층 큰 방이라고 이쪽이 되어 있는데 이쪽 큰 방에 우측과 또 좌측에 창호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view입니다. 큰 방의 사이즈도 아까 1층에서 바라보이는 그 12자, 12자가 들어갈 수 있는 그 사이즈 그대로입니다. 자, 이렇게 1층과 2층 본체의 모습과 주변의 환경, 그리고 본주택의 잔디 정원과 넓은 텃밭과 쓸 수 있는 토지, 많은 부분들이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린 부분이고, 본주택의 장점은 쓸 수 있는 공간 아기자기합니다. 아기자기하면서도 그래도 170평에 요 정도의 쓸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활용을 하신 부분과, 그리고 건평이 44평, 난방 연료는 LPG를 쓰고 있고, 주차 공간은 두 대를 충분히 댈 수 있는 요 우측편에 마련되어 있는 공간, 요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방은 총 4개, 욕실 2개, 준공 연도가 2021년 11월 25일이니까 거의 뭐 한 1년 반 정도, 이제 11월 달 되면 2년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해 있는 요 본주택 여러분들 보시고 답사 원하시는 분들은 저 전원뉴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저희가 매매도 도와드리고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늘 감사하고, 보시고 항상 원하시는 매물이 있으면 저희 그 전원뉴스 부동산 연락을 주셔가지고 한번 상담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